주어진 시간은 찰나와 같으니 깨어있으라. 말세에 현혹될 징조들을 경고하노니 믿는 자여 깨어 경청할지어다. 어찌해야 미혹되지 않을 수 있겠는가? 많은 이들이 거짓을 진실처럼 말하며 스스로를 높이리라. 그들의 달콤한 말에 속지 말라. 난리와 난리 소문이 끊이지 않으리니 두려워하지 말라. 이는 시작일 뿐 끝이 아니니라. 진실을 알리는 자들이 핍박받고 사랑이 식어지리라. 그러나 낙심하지 말라. 인내하며 끝까지 믿음을 지키는 자만이 구원을 얻으리라. 무엇을 행해야 하는가? 먼저 마음을 정결하게 하라. 진실을 분별하는 지혜를 구하고 깨어 기도하라. 그리고 천국 복음을 전파하라. 이 복음이 온 세상에 증거될 때 끝이 오리라. 그러므로 깨어있으라. 때가 가까우니 마음을 굳게 하고 흔들리지 말라. 미혹의 세력에 굴하지 않고 믿음으로 승리하는 자가 되라. 아멘.